나만 이렇게 생각했냐? 나는 화생방이 그 가스실 있지. 가스실 그 방이잖아, 방. 그 가스실을 화생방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. 내가 군대 가기 전에는 그랬다고. 이거 나만 그렇게 생각했어요? 화생방은 화학전, 생물학전, 방사능 그거 세 개의 줄임말이에요. 네. 어, 나는 그 방 이름이 화생방인 줄 알았어. 어렸을 때부터 티비에 가끔가다 나오잖아. 뭐 군대 가면 그 가스실에 들어간다. 그래갖고 무서웠단 말이야. 와, 화생방. 와, 저 방 개무섭다. 존나 무서운 방이다. 이랬는데 음. <laughs> 어, 방사능. <laughs> 군복을 좀 꺼내왔는데 이건 제 군복이 맞고요. 이게 왜 상병이냐면 내가 상병 전역이 아니고 군대가 저는 하이브리드 세대 군번이거든요. 그게 뭐냐면 구형하고 신형하고 둘 다 있는 군번이 하이브리드 군번인데, 저는 그래가지고 어, 전역할 때는 그냥 디지털 입고 전역하려고 이거를 아예, 네, 병장 이거를 오버로크를 아예 안 해서, 네, 그래서 상병인 거고, 내가 진짜, 진짜 상병 전역 아닙니다. 저 풀 썰이 뭐냐면 내가 훈련소에서 논산훈련소를 갔는데 거기서 화생방 훈련을 했는데 방독면 없이 화생방을 한 썰이 있었거든요. 와, 정말 재밌겠다. 일단 저는 논산훈련소에서 분대장 훈련병이었거든요. 분대장 훈련병이 뭐냐면요, 어, 갖은 굳은 일을 마-, 도맡아서 하는 그 분대 내의 대표인데, 학교로 치면 그냥 반장 같은 거예요. 근데 그걸 내가 왜 했냐면 수료식 며칠 전에 전화를 할 수 있는데 그 전화를 어, 좀 더 써주게 하겠다. <laughs> 어, 그 조건으로 오 주 동안 미친듯이 굴렸죠, 저를. 네. 근데 저는 그게 경쟁률이 셀 줄 알았어요. 전화를 더 시켜준다니까. 오, 이거 엄청 좋잖아. 이런 거를 지금 뽑겠다 할 사람 거수 했는데 나는 속으로 와, 저거 경쟁률 개세겠다 하고 바로 들어야지 했는데 제가 하겠습니다 했는데 나 혼자 손 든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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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오성이가 할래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예, 잘할 수 있습니다 바로 했지. 바로 됐어요, 분대장 훈련병이. 근데 중요한 건 그 제가 이천십이 년 일월 군번이에요. 이천십이 년 일월하고 이천십이 년 이월하고 어, 역대급으로 입대자가 많았대. 전연도 대비 그리고 몇 달 전 대비 입대자가 너무 심하게 많아가지고 보급품이 부족한 거야 조금. 어, 논산에 애들 다 나눠주고 분대장 훈련병은 약간 늦게 받거나 그랬었어. 아마 제 기억으로는 화생방 훈련이 사 주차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화생방 훈련을 가야 되는데 그거 가기 어, 이틀 전, 이틀 전까지 안 주는 거야, 방독면을. 그래가지고 그 옆에 있는 형하고 같이 방독면 수업 같은 거, 뭐 이건 뭐다 이런 수업 같은 거 듣고 뭐 닦고 뭐 이거 뭐 용도는 뭐고 그런 거를 그 옆에 거 형이랑 같이 했었어요. 아, 삼 일 전까지 안 받았다가 이틀 전에 줬어요. 하고 딱 받았는데 음, 써봐야지 하고 딱 썼고 그 끈 다 조이고 그거 있잖아, 이거 정화통 막으면 숨이 안 쉬어져야 되잖아요. 딱 막고 숨 쉬어졌는데 어, 존나 잘 쉬어지는 거야. <laughs> 그래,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지? <laughs> 어 가- 다시 계속 이거 조절을 해갖고 계속 숨 쉬어졌는데 숨이 너무 잘 쉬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, 숨이 그쪽으로만 쉬어져야지 이 방독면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가스가 글로밖에 안 가는데 필터 거기 있기 때문에 가스가 그 필터를 거쳐서 간다는 그런 느낌. 나 끈 조절 같은 것도 다 했는데 이게 숨이 잘 쉬어지니까 어씨 이거 뭐야? 형 이것 좀 껴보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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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안 되는데요? 하고 딱 형이 껴봤는데 안 된대. 조교님이라고 나가 안 하고 분대장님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분대장님한테 딱 가가지고 분대장님 제가 안 됩니다 이러는 거야. 근데 분대장님이 항상 하는 말이 있지. 너 내가 해봐서 되면 어떡할 거야 이러는 거야. 갖고 어, 어, 어 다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하고 딱 가서 또 맞았는데 안 돼, 안 돼. 이건 어, 누가 봐도 안 되는 거야. 다시 가서 가져봤어. 그랬더니 자기가 해봐도 안 되는 거야. 아 그러면 야 이거 뭐 공병대 보내고 뭐 어쩌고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? 화생방 훈련 이틀 남았는데 그 아, 아직 하기 전에 저 저 조교님 저 방독면 그때 그거 아, 아시죠? 막 이랬는데 와 이거 어떡하냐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소대장님한테 그 조교가 가가지고 저 사실 저희 분대 그런 애가 있다 그랬더니 뭐하는 새끼야 이러는 거야. 그걸 왜 이제 말해? 그거 어떡할 거야 이 새끼야 막 이러, 이러는 거야. 그 소대장님이. 그래갖고 속으로 어떡하기 씨발 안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어렵게 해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 새끼 데려와 이러는 거야. 아니 나 그래갖고 속으로 아니 내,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보고 새끼래. 딱 갔어. 십 번 훈련병 권호성 이렇게 딱 뛰어가는데 너는 왜 그걸 왜 미리미리 만말했어 이러는 거야. 속으로 아니 이거 말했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면 조교가 혼날 거 아니야. 어 조교 나한테 존나 잘해줬었는데 이거 말하면 뭔가 조교가 혼날 것 같아갖고 그냥 내가 대신 혼났어요. 아 그냥 아 저, 죄송합니다 이러고. 어차피 그 열애한 사람 되게 많거든. 그, 그 환자들 때문에 그 기흉 있어도 그거 안 하고요. 라섹 라식 수술 한 지 얼마 안 되면 그 훈련 안 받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 시킬 줄 알았다 그랬더니 음 어쩔 수 없지 그냥 들어가 막 이러는 거야. 어? 이걸 그냥 들어간다고? 막 생각을 했어. 아이씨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막 이러고 딱 앉아 있었어. 내가 첫 번째예요. 십 중대 일 분대였어요. 내가 우리 분대가 첫 봤다야, 첫 봤다. 이렇게 딱 앉아 있었어. 저기 구중대 애들이 우에 우에 막 울고 다 빠진 거야. 막 콧물 콧물 눈물 막 다 침 다 질질 흘리고 막 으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갖고 나 속으로 어, 씨발 좆됐다 어떡하냐 이거 막 어떡하지? 막 계속 이러고 막, 막 덜덜 떨고 있었어. 숨 참으면 되겠지? 이런 생각으로 분대장 훈련병이니까 맨 앞에서 그 문이 있어. 문. 문 앞에서 숨을 고르고 있었지. 아 저거 열리기 전에 숨을 딱 들이마셔서 최대한 참아보자. 어차피 이거 오래 해서 끝까지 참지 못하겠지만 최대한 늦게 계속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이거 문이 딱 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타이밍을 잘못 맞췄고 문이 딱 열고 이 가스가 착 나오는데 한 거야. 그래갖고 시작부터 뭐 막 이러고 한 거지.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딱 마셨는데 생각보다 어?
뭐야 이거? 이거 족밥인데? 이거 뭐야? 겨우 이 정도로 사람들이 질질 짜는 거였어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왜냐면 이게 화생방 그 가스에 면역인 사람이 진짜 가끔가다 있는 거 아세요? 예. <laughs> 그 우리 우리 중대에도 한 세네 명 있었어요. 거기 면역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. 이게 딱 냄새 그 맡고도 그냥 가, 멀쩡한 사람이 있는 거야. 그래갖고 어? 그 선택받은 사람이 난가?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구린내가 나는데 괜찮으니까 음 괜찮군 하는데 한 삼십 초 지나니까 어 씨발 이거 뭐야 뭐야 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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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 이래, 막 이러는 거야. 작동이 안 되는 걸 그냥 쓰는 신용이라도 했어요. 그러니까 아예 안 쓰고 들어간 건 아니야. 가스가 시, 질질 새는 그걸 쓰고 그렇게 들어갔단 말이야. 그 밖에서 그 소리 지르던 그 소대장님이랑 안에 있는 그 담당하는 소대장님이랑 다른 사람이야. 그래갖고 이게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는 것이요. 아니 씨발 그거를 인수인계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나도 딱 보면 그냥 멀쩡해 보이는 사람이니까 그대로 훈련을 진행시킨 거지. 나 말고 다른 소대원들은 다 괜찮지, 방독면 쓰고 있으니까. 근데 안에서 막 뭐 군가 시키고 막 이거 피티 체조 시키고 막 하는데 정화통을 빼래. 씨발 나 아까부터 정화통이 없었다고. 어쨌든 정화통을 빼래. 나 존나 힘들어 죽겠는데 막 정화통 뺐어. 빼는데 그러고 한 삼십 초 또 지났어. 나는 진짜 그 그때부터는 이미 실신 상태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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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어, 이거 어떻게 언제 끝나 막 이러는데 솔직히 그거 정화통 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때부터 훈련 시작인 거야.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? 삼십 초 지났을 때부터 한 고통이 시작되는데 내 바로 옆에 있는 형 있지. 그 형이 못 참아가지고 저 가서 그니까 소대장님 멱살을 잡는 거야. 멱살. 씨발 멱살을 왜 잡아? 내 건 작동도 안 했는데. 근데 멱살 잡는 사람이 실제로 있어요. 그거 못 참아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니들 얘 때문에 일 분 더 한다 막 이래, 이랬었어. 화생방을 엄청 오래 하지는 않고 이 분? 이 정도를 해요. 근데 이, 이 인간이 앞에 나가가지고 게다가 멱살 잡았어. 멱살. 그냥 막 나가고 싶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어쨌든 그게 끝났어. 그냥 딱 나가가지고 막 으아 막 엄마 막, 눈, 막 눈물 콧물 다 나고 막 진짜 막 입에서 침 질질하고 어 막 이러고 막 수통 수통 막 이렇게 그 얼굴 비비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수통 막 이렇게 하고 어 엄마. 그 우리가 그 중대에서 첫 번째니까 우리가 대기하고 있었어. 앉아갖고 나 그 형을 보고 있었지. 어. 내가 분대장 훈련병으로서도 그렇고 그냥 인간 권호성으로서도 그렇고 딱 보고 있었지. 열여섯 명이었어요. 열여섯 명 죄다 그 인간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. 막 씨발씨발 거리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내가 그런 말을 듣다 갑자기 빵 터져버린 거야 내가. 아 형 진짜 나도 참고 있는데 형이 그러는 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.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난 시작부터 이게 가스가 축축 들어오는데 형이 그걸 못 참고 그렇게 해버리면 그게 나 보기 부끄럽지도 않냐고 막 이렇게 존나 뭐라 했어 진짜. 계속 미안하대. 어, 어쨌든 그렇게 하고 막 들어갔어. 방독면 닦고 있었어. 그거 안에 그 가스가 차 있으니까 이거 닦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닦고 있는데 갑자기 그 형이 와가지고 아 오성아 막 이러는 거야. 왜요? 이랬는데 그 <clears throat> 그 형이 약간 좀 특이한 게 교회 같은 데 갔다 와서 부식을 바로바로 안 먹는 거야. 그래갖고 사물함에 짱 박아두는 그런 사람이 꼭 있어 꼭. 하나 갑자기 가나파이를 하나 주대. 속으로 아니 아니 씨발 잠깐만 이걸 준다고? <laughs> 이걸 이, 이거를 <laughs> 심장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주는 거야. 그래갖고 그 화 좀 풀어 나 너무 미안했어 막 이러는 거야. 속으로 야, 씨, 이거는 이거는 용서가 문제가 아니고. <laughs> 어, 그래갖고 딱, 아, 딱 받으면서 아 진짜 형, 아, 아 아, 이러실 것까지는 없는데 막 이러고 화해했어. <laughs> 어, 이거 주니까 갑자기 화가 싹 풀리는 거야. 싹이 뭐야 갑자기 갑자기 베프되는 각이지. 그거 누가 줘요 그거를. <laughs> 그거를. 예, 그래갖고 그 어, 어쨌든 훈련소 끝날 때까지 되게 친하게 다시 지냈다는 어, 뭐 그런 내 <laughs> 그런 내용입니다. 네. 어 약간 다른 신교대 같은 경우에는요, 분대장 훈련병, 소대장 훈련병, 중대장 훈련병 이거를 하면 휴가를 좀 붙여 쓸 수 있는 하루 이틀 정도 그런 걸 준대. 아, 논산은 그딴 거 없어. 어, 봉사야, 봉사. 내가 전차병이었어. 근데 그 형이 장갑차병인 거야. 후반기 교육도 같이 갔었어요. 근데 아예 그 숙소도 다르고 그러니까 완전 다른 곳이었지. 그래갖고 막 가끔 가다가 막 가서 막 보이면 <laughs> 막 이랬지. 어, 그 형이 이제 그럼 올해 서른 살이네. 음, 아, 음, 뭐 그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네네.